하는 나를 보는데 거기에 어떤 접합점이 일어나는 것을 자기가 체험하는 거예요. 그것도 굉장히 좋은 실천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진짜 도와주심이 내 몸으로 느껴지면 그분의 살아계심이 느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분이 내 안에 가까이 계신 걸 느껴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 소원을 내가 설령 기도로 입으로 뱉지 않았는데도 그 소원을 들으시고 그대로 react 해주시는 그 관계성을, 그 만남을 내가 체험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평신도들에게 계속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자기가 부딪혀야 되니까. 두 번째 방법 중에 하나는 저널을 쓰는 거예요. 근데 저널의 약점은 뭐냐면 글을 쓰는 순간에 사람들이 미화를 시켜. 불필요한 언어를 화장을 해 자꾸. 더 담백해져야 되는데 언어에 화장을 하면서 본질을 놓치는 수가 있어요. 요즘 스님들의 책이 많이 팔리는데 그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언어에 화장을 덜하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는 우리가 쓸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나 주님이라는 단어를 그 사람들 철저히 배제하고 쓰는 훈련이 돼 있어서 그래요. 이게 거부감을 덜 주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단어를 빼는 순간에 앙꼬가 빠져버려요. 그래서 책을 팔아먹기 위해서 우리 앙꼬를 뺄 수는 없잖아요. 우리한테는 그게 응축된, 농축된 가장 중심적인 단어고 존재인데 우리는 그걸 뺄 수는 없지. 책 팔아먹으려고. 근데 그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외람되게 보면 스님들 쓴 글 중에 상당히 많은 부분은 그냥 들은 얘기야. 이 체득하고 저 체득이 이어지지 않아. 근데 써. 그러면 팔려. 엄청난 히트를 치고. 근데 그건 자칫 잘못하면 그 다음에 유혹으로 가요. 근데 전 잘 모르겠어. 그 다음에 어떻게 가야 되는지. 좋은 간증을 해줘서 고맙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도 자기 나름대로의 길을 찾아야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계속 전진이 돼야지. 안 그러면 이게 형식화된 신앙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양심은 더러워집니다. 놔두면. 하얀 옷을 입고 공에 있는데 다니면, 제가 그 대학원 다닐 때 직장 생활을 했는데 맨날 하얀 와이셔츠를 입고 제가 이게 멀어가지고 그 한양대학 있는 데서 오토바이를 타고 강변북로를 달려서 구로동까지 일하러 다녔거든요. 그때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는데 하루 갔다 오면 여기가 시커매. 뭐 따로 뭐 축구를 하고 뭘 한 게 아닌데 차만 타고 갔다 왔다.
그때는 그렇게 공해가 심했어요. 특히 버스 뒤에 좀 따라갔다 온 날이면 여기가 샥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 속에서 남들하고 부딪혀 사는 순간에 양심은 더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딪히다 보면. 근데 저도 한 3일만 기도 생활이 게을러지면요, 이게 승깔이 튀어나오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일용할 양식밖에 안 주시나 봐. 영적으로도. 근데 이걸 내가 기도해야지 하고 앉아있으면 몸살 걸리거든요. 그냥 눈이 자연스럽게 떠져서 그냥 아침에 눈 뜨면 밥 먹듯이 아침에 눈 뜨면 주님 사모하고 이게 그냥 저절로 굴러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힘 겨우면 그냥 잠깐이라도 주여 하고 앉을 수 있는 게 이게 몸에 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버하지 말고요. 흥분해서 오버하는 사람들이 잘 넘어지더라고요. 질문 있습니까? 제가 구체적인 말씀을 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침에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거나 우리 김 권사님처럼 환자랑 몇 시에 약속이 딱 돼 있는 사람들은 참 어려운데, 또 저처럼 밤에 늦게 잠자리에 드는 사람들한테는 습관 들이기 참 어려운데, 어떤 때는요, 아침에 여러분들이 3시, 4시나 또 5시에 깨잖아요. 그래서 하다가 보면 6시, 7시, 8시까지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사실 좋은 건 아닌데 제가 별로 권하고 싶진 않지만, 왜냐면 직장에서 쫓겨날 가능성이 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잘 새겨서 들어요. 근데 어떤 때는 8시고 9시고 버티면서 자기를 꺾고 정화하고 다시 정손하는 작업이 필요해요. 안 그러면 생활에 묻혀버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정상적으로 7시에 눈 뜨고 일찍 깨서 기도 좀 하다가 7시 되면 씻고 나가는 게 제일 좋은데 7시 반에 나가든지 좋은데 어떤 때는 그 주간에 어떤 날은 여러분들을 2시간, 3시간, 4시간 주님께서 묶어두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안 잡힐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근데 직장 생활하면서 이렇게 하면 쫓겨나겠지?
아니, 그럴 것까지는 없는데요. 근데 두려운 거는 너무, 그러니까는 거기에 그 일종의 매너리즘에 빠졌다 그럴까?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냥 시간이 되면은 무조건 이제 초조해지는 거죠, 그냥.
무조건 일어나요.
예, 그게 참 두려우면서 또 힘든.
우리 몸과 마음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그럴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멈춰서지 않으면 아까 말한 대로 매너리즘에 빠지거나 의례 당연히 그냥 쳇바퀴처럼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경계가 참 묘한 것 같아요. 성실하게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 지 맘대로 무질서하게 살아가는 사람, 이 경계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전 그런 의미에서는 그렇게 성실한 편은 못 돼요. 근데 성실하게 사시는 분들은 아침에 하지 말고 저녁에 하는 게 더 좋겠죠. 기도 생활. 아침에는 무조건 일어나고 저녁에 더 하시고 자든지. 근데 낮에 너무 진을 빼고 일하면 저녁에 오면 아무것도 꼼짝도 하기 싫은 상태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게 어떤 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근데 핵심은 뭐냐면 그냥 동일하게 매일 반복하는 생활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한두 번은, 한 달에 한두 번은 클리닉이 필요해요. 자기 클리닉. 자기가 자기를 진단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 이니셔티브를 주님이 잡으시는 날이 오는데 여러분들 직장생활 좋은 데 해야 되겠다, 그지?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자영업자들은 좀 장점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환자가 기다리면 안 갈 수 없잖아, 그 시간에. 그것도 그러네. 그거는 참, 이거는 가르쳐 주지 말아야 되는 건가?
핵심은 이런 거예요. 살다가 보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인생이 엉긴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그냥 무리해서 생활에 충실해야 되기 때문에 생활을 먼저 하다가 보면 엉긴 채로 그냥 가는데 이게 5개월, 6개월 되면 사는 게 퍼석퍼석해지고 재미없게 만들어 간다는 그 작은 일이. 그걸 그때 해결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신비체험에서 우리가 사소하게 방치하는 일들이 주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요소가 있게 됩니다. 아주 작은 게 꼬여가지고 분하고 섭섭해지면 그게 사람에게 분하고 섭섭한 일이 자기에게 자기가 스스로 용서한다는 이런 작은 일들이 또 내가 미처 깨닫지 못한 일들이 주님의 손으로 해결되지 않은 채 가면 이게 나중에 주님을 원망하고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일까지도 만들어내더라는 거예요. 그 작은 일이. 제가 얘기 드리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모시고 사는 매일매일의 삶이 계속 지속되고 자기도 그것을 인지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 부분을 너무 심하게 얘기하면 이상한 쪽으로 확 가고 또 거기에만 심취해서 세상사를 등한히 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세상에 충실하는 걸 얘기하면 이 원동력을 잊어버리고 자기가 출세욕이나 명예욕이나 물질욕 때문에 그런 보상을 받으면서 살아가게 되고 이게 참 이 중간이 어려워요. 그 경계를 세우기. 너무 멀리 왔나? 시작은 창대한데 끝에 가면 꼭 헷갈리게 끝난단 말이에요. <laughs> 아직 헷갈리는 거예요. 제가 아직 뭘 잘 몰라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자, 이제 정리합시다. 헷갈리지 말고. 누가 좀 좋은 의견을 주셔서 이 헷갈림으로부터 우리를 좀 해결, 조언해 주시죠.
개개인적으로 가서 공부를 하긴 쉽지 않으니까 뭐 일주일에 하루다, 뭐 이틀이다 하루다 뭐 정해서 같이 하는 게 가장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야 서로 으쌰으쌰 하기도 하고 얘기 말 많이 하지 말고 그냥 가만하고 불 꺼놓고 가만히 같이 있는 묵상하는 그런 생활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것도 한 방법인데, 예를 들어서 차 타고 15분 이상 자리를 옮겨가지고 예배당에 와서 뭘 하고 그 다음에 그걸로 아침에 또 출근하고 이러면 생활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LA 교회를 저번에 내가 그쪽에서는.
그래서 그것도 15분 이상 움직여요. 아무리 짧은데도. 그래서 제가 볼 때 제일 좋은 거는 자기 침대, 자기 소파가 최고인데 자리가. 그걸 클릭하게 해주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거를. 와서 1시간이고 2시간이고 하는 것도 굉장히 장점이 있어요. 근데 그걸 매일 그렇게 하는 거는 삶의 리듬을 다 깨버리더라고요. 와서 붙들어서 그걸 끝까지 가려면 9시고 10시까지도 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3, 4시쯤 눈을 뜨면 앉아서 2시간, 3시간 앉아서 주님을 사모하고 반쯤 졸고 하기도 하지만 7시, 7시 반까지 하고 출근하는 게 제일 좋다는 거예요. 자기 집에서. 근데 그 스타팅을 어떻게 불을 질러주느냐, 그거는 저의 숙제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게 좋아져서 시작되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해야 가까이 계신 게 생활 속에서 느껴지거든요. 또 그걸 인지하는 게 어려운 환경에 들어가는 선교사 훈련 이런 것들도 그런 하나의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제가 보면 지금 전권사가 안타까워서 얘기하시는 그런 거는 여러분들에게 불을 질러주는 거고, 그게 굳어지면 그 장소에 와야만 기도가 되어지는 topos ethic이 생기니까 제일 생활에 좋은 거는 예를 들면 베드로가 제9시에 기도하러 다락방인가 2층에 올라갔는데 하늘에서 뭐가, 그러니까 자기 집 그 자리가 제일 좋은 거다 이거예요. 그게 몸에 배어야 돼. 그리고 일하다가 힘들 때 아니면 점심 먹고 잠깐 앉아서 또 주님을 사모하고, 지쳐서 차 타고 돌아오면서 차에서 주님을 사모하면서 대화를 걸고 위로받고 다시 자기를 정리하는 이런 작업이 필요하다. 이게 이제 안고 그게 이제 부풀어져서 나와서 다른 사람에게 살을 주는 열매가 나오죠. 근데 이 핵심이 빠지면 다른 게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숙제를 내주세요, 집에서. 한 사람은 어느 날 동그라미, 안 한 날은 X해서 부역장한테 <laughs> 제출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저 같은 사람은 억지로라도 하죠.
그래요?
느꼈냐 안 느꼈냐라고 그걸 스스로 연구해보세요. 내가 느꼈냐.
저는 느끼고 안 느끼고를 떠나서 시작도 안 하는 시작을 그날 그래도 앉아서 좀 실천을 해봐요. 안 해봤느냐 저한테는 거기부터 시작을 해요.
운전할 때도 운전할 때도.
아니, 느낌이 따라오는데 나는 느낌을 강조하지 않는 거는 내가 느끼는 게 그게 주체가 되면 안 된다는 게, 내가 판단권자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거라도 하면 낫잖아요.
하나님, 그게 이제 보조적인 건데, 보조적인 게 주체적인 것하고 이렇게 뒤집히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향을 느끼든 내가 평안함을 느끼든 안 느끼든 그가 먼저라는 게, 그가 나를 판단해 주셔야지. 내가 편안할 때는 주님이 오셨구나. 아, 그래, 같이 있어 주시는구나. 좋구나. 내가 내 평안함을 가지고 주님의 임재를 확정하는 주체가 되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주객이 바뀐다는 거죠. 반드시 따라와요. 평안함이 오고 안정감이 오고 하는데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주님이 안 계시는 자리도, 마치 우리 감각에는 안 계시는 자리도 지나가야 돼. 그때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감각으로 가는 게 아니고. 주님이 사라진 것 같은 사막을 지나갈 때가 온다고. 정말 무의미하고 무기력해지는. 그때 우리가 그 기쁨을 추구하다 보면, 안 계시네? 날 버리신 게 아니냐? 내가 뭘 잘못했지? 이렇게 간다고. 그것도 그냥 견뎌야 되는데. 신뢰로. 그러니까 여기나 여기나 어디나 계시는 것에 대해서 자기 몸에 배야 되는데, 이 감각은 굉장히 보조적으로 도움이 되면서도 주님이 날 떠났어. 상상이 돼요? 왜 그걸 하시느냐? 그거 없이 사는 사람들의 아픔과 그것이 살던 삶의 그 처절한 무의미를 내가 실제로 몸으로 이제는 감지하게 하는 거예요. 마치 건강할 때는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랐어. 그리고 건강하게 살다가 어느 날 팍 건강을 잃어. 그 건강을 나중에 회복한 다음에 보면 건강을 잘 지키려고 애를 써요. 왜? 한번 아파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겠거든. 그러면 건강을 평소에 잘 지켜야 되는구나. 내가 생각하고 잘 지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기쁨과 환희가 있는데 주님이 안 계신 것 같은 사막을 지날 때는 정말 못 살 것 같아. 옛날에는 주님이 안 계셔도 잘 살았었는데 주님이 그렇게 절대적으로 필요하지 않게 잘 살았다고요. 그러다가 주님 만나서 기쁘게 할렐루야 막 기쁜 날 기쁜 날 막 좋고 막 그러다가 어느 날 안 계신 것 같아. 그러면 왜 그러지? 내가 죄를 지었나? 어? 이상하다. 뭐가 잘못했지? 이렇게 된대. 처음으로 내가 그걸 감지하게 된 것 뿐인데 사람이 이상한 생각을 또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go through 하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아, 내가 이걸 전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깨달음도 생기고 그런 각오도 생기고 주님이 씌워주시면 가서 전하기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나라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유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정이 또 온다는 거예요. 그래요. 지금 제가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인 실천 방안, 숙제까지는 못 내주겠는데 어떻게 하지?
근데 성경 공부 1시간 하셨나요? 지난주에?
네.
그러면 한 번은 성경 공부하고요.
네.
이 자리에서 이렇게 돌아앉아가지고 몇 보고, 한 번은 실습하고.
네.
그거 안 하니까.
지금 이 환경에서 돌아서서 이렇게 되려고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좀 속된 말로 내공이 많이 쌓여야 그게 돼요. 지금은 절대로 안 돼요.
아니, 흉내를 좀 내야지 뭐가 되잖아요. 근데 집에 가면 본인들이 잘 안 되니까.
안 된다니까? 집에 가서 안 되고 여기서는 안 돼. 안 되면 그렇게 생각할 거야. 에이, 아닌데 괜히 목사님은 혼자 연락가지고 나한테 얘기하시나 보다.
아니,
그러고. 이 장소도 중요해요. 환경도. 제일
여기가 제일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러면 어딜 간대거나, 뭐 집에 다 흩어지면 본인들이 안 하면 땡이고. 그러니까 강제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잖아요.
아닌데 잘 모르겠어요. 생각해 봅시다. 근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제일 좋은 거는 집에 가셔서요. 아침에 에?
되잖아요. 안 하니까요.
난 믿는데 할 것 같은데 될 거야.
강제로. 안 돼.
하는 사람은 하고 안 하는 사람은 안 합니다.
아, 그래? 난 다 할 거라고 믿어.
저희 집에서 그래요.
아니야, 그래도 다 아쉬우면 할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무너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장 자다가 눈이 떠져. 그러면 아, 몇 시인데 이 생각만 안 하면 돼. 아, 오늘 약 appointment가 있는데 이 생각만 안 하면 돼. 더 중요한 거는 자기 전에 여러분들이 대부분 결심을 해요. 네. 주무시기 전에 결심을 미리 한다고요. 뭐라고? 어우, 내일 일찍 나가야 되네. 오늘 굉장히 피곤하지 몸이. 이렇게 결심을 해서 안 깨겠다고 미리 결정을 하고 잔다니까요. 그걸 안 해야 돼, 그거를. 여러분 스스로 하는 양심과 생각이 더러워졌다는 걸 받아들여서 그 생각과 판단을 안 하시는 게 제일 첫째래요. 근데 여러분들은 주무시기 전에 목사의 말을 듣고 아, 그래, 기도 좀 해볼까? 이렇게 하고 이제 딸랑딸랑하고 집에 가시다가 잠자리에 들기 전에 여러분들은 결심을 확실하게 해요. 아, 내일은 할 일이 태산같이 많구나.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그러면은 기도 안 하겠다는 얘기를 선언하시는 거야, 하나님한테.
어우, 몸이 오늘 왜 이렇게 힘드냐? 이것도 excuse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삶의 주인이 돼서 하나님의 관여를 안 받겠다고 선언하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안 들어오셔요. 안 깨워주셔. 그런 날은. 깨워줘도 언제 깨워주느냐? 6시 반에.